유력 후보 출마 고민 중, 민주는 재탄핵 고민 중. 고민의 방향이 다르죠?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알고 한덕수 대행에게 출마하느냐라고 물었을까요? 미국이 생각보다 한국의 이 대선판 정치 상황에 큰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 두 번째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미국이 정확하게 정치 상황을 읽고 있다는 것. 그런 반증인데요. 한덕수 총리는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여러 보도에 따르면 일단 백악관 참모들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덕수 총리를 유력 대선 후보로 소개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이 어, 총리에 대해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대선에 나가실 거냐라고 물었다는 거죠. 어, 돌직구예요. 돌직구예요. 바로 물어보잖아요. 돌직구잖아요. 돌직구쇼를 봤나? <laughs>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어, 이 답변을 피하지 않았어요. 여러 요구와 상황에 대해 고민 중이다. 결정된 거 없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 통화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Beautiful English를 쓴다라고 했고 그레이트 콜, 아주 좋은 통화였다라고 흡족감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왜 물어봤을까도 궁금한데 일단은 뭐 국제관계 전문인 김근식 교수님, 어, 트럼프 대통령이 국내 정치 상황에 관심이 있겠죠.
네. 네.
최우선 우방국이고 또 동아시아에서 중국과 뭐 중국 전문가 박정호 의원님도 나오셨지만 중국과의 뭐 무역 전쟁 중에 중국과 지금 코앞에 있는 한국의 정치 상황, 향후 어떤 소위 세력이 대권을 잡느냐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도 관심이 있을 터인데 이 질문을 한 의도가 뭘까요? 아, 이 너무 Prime Minister 아, 한 나오시냐, 대권에 나오냐?
네. 저는 뭐 트럼프 대통령 성격 그대로라고 생각해요. 뭐 하고 싶은 말은 바로 내뱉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관세 전쟁 등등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뒤에 전 세계 지도자들, 정상들과 다 기싸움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근데 지금 한국은 그동안 탄핵 정국 때문에 리더가 공백 상태였기 때문에 어, 사실상 휴직이었는데 이제 일정 정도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파면 선고가 있은 다음에는 한덕수 대행 체제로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새로운 리더로서 대행을 하니까 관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협상을 해보고 싶은데 딱 하나 걸리는 거죠.
그렇죠.
근데 당신이 대통령 출마를 한다는 <laughs> 소문이 있다.
어,
이 부분은 확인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 미국 정보도 대단하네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 여기 대사관이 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한덕수 총리 권한대, 대통령 권한대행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이분하고 계속 협상을 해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중간에 또 출마한다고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또 리스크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그런 것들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성격상 바로 물어본 거죠.
바로 물어본다.
어, 이런 말이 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어.
물어봤고 한덕수 대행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곤혹스러웠을 겁니다. 당혹스러웠을 텐데 아주 차분하게 이러저러한 상황과 고민이 있다. 아직 결정된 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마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정가에서는 사실은 지난해 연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의결안이 가결된 직후부터, 직후부터 사실은 정치권 일각에서는 한덕수 대행 차출설이 있었습니다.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우리 윤석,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파면 선고가 난 이후에는 확실하게 국면이 마무리되고 한 페이지가 넘어갔기 때문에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차출론들이 좀 더 어, 세를 좀 형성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군요.
그 과정에서 한덕수 대행의 고민도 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뭐 이제 실현성 여부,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일단 요 대화만 좀 더 분석을 해보면 오늘 또 어학원 원장님 출신의 박정권 <laughs> 의원님이 나오셨으니까 후반부에 영어를 잘하는 하버드 경제학 박사시잖아요. 한덕수 총리가 어, 통화 후반에는 중후반부터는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랑 통역 떼고 둘이서 그냥 영어로 대화를 했대요. 총리실 관계자에 따르면 그 통화를 끝나고 트럼프 대통령이 아, beautiful English를 쓴다, 아름다운 영어를 쓴다라고 칭찬을 하면서 참모들에게 그레이트 콜이다라고 했는데 그 어학원 원장님 출신으로서 좀 질문을 드리면 그 정상 간의 통화를 할 때 뭐 같은 이렇게 언어를 쓴다는 게 이 뭐 외국 정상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기분 좋은 느낌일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소통이 좀 원활하게 될 것 같다는 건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모국어를 써야 됩니다. 왜냐, 예, 정확성을 기해야 되고 또 이, 이 통역이나 이런 것들이 잘못됐을 경우에도 번역이 나중에 바꿀 그 가능성이 있는데 바로 그 언어를 써버려서 실수하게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모국어 써야 된다.
Beautiful English를 했다는 거는 뭐였겠어요? 한덕수 총리가 대행이 얘기해 준 것이 자기들 마음에 들었다 이거 아니겠어요? 모, 모든 패를 다 깠습니다.
그렇겠군요.
지금 뭐 엘엔지는, 엘엔지나 무역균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세나 이런 걸 순응하겠다 이렇게 했으니까 Beautiful English라고 얘기한 거고요.
네. 음.
미국이 뭐 이 정보력이 최고인데 한덕수 총리한테 이렇게 물어봤다는 것은 뭐 차출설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어. 정보력이 미국이 최고다.
예, 예. 그런데 그냥 했을 리가 없고 또 이제 김문식 실장님 말씀하신 거에 덧붙이면 자기가 최정상들하고만 얘기하겠다는데 당신 자격 있어 이렇게 하면서 대선 후보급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들 잘 들어봐. 이렇게 해서 이 저 협상력을 가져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저 한덕수 총리가 대답을 유보했잖아요. 정치인 다 되셨어요.
나 정치인 다 됐다.
예, 원래 정치인들은 결말을 안 놓고 열린 결말을 놓는데 상황 보면서 하겠다 이렇게 한 거죠.
<laughs> 네, 열린 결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덕수 총리가 내란에 대해서 제이 책임자 아니겠어요? 적극적으로 아, 말리지를 못했고 그런 사람이 지금 이 내란 정국에서 다시 나오겠다는 거는 좀 그렇고, 또한 그동안 총리로 이렇게 출마하신 분들이 한 번도 된 적이 없습니다. 이 행정하고 또 정치는 달라서 그런 분, 부분들을 잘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우 의원님, 어학 공부는 중요한 거죠?
네, 그럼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쪽 문화를 알기 위해서 중요합니다. 예, 예.
아, 어학 공부는 중요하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